너희 만민들아, 손바닥을 치고 즐거운 소리로 하나님께 외칠지어다. 여호와께서 만민을 우리에게, 나라들을 우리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며 하나님께서 즐거운 함성 중에 올라가심이요 여호와께서 나팔 소리 중에 올라가시도다. 하나님은 온 땅의 왕이심이라 지혜의 시로 찬송할지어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문나라의 고관들이 모임이요 아브라함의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다. 세상의 모든 방패는 하나님의 것이미요 그는 높임을 받으시리로다. 아멘. 우리가 시편을 볼 때 읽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한 편 한 편 떼어서 읽는 방법이 있고 전체적으로 보고 읽는 방법도 있습니다. 어느 방법이 좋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이 두 가지 방법을 적절하게 사용해서 읽어야 합니다. 최근에 시편 연구는 전체적으로 보는 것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시편은 총 5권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모세 오경과 비슷합니다. 시편 1권은 시편 1편부터 41편까지를 시편 1권으로 나눕니다. 그리고 시편 2권은 42편부터 72편까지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시편 47편은 시편 2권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시편 3권은 73편부터 89편까지입니다. 그리고 시편 4권은 90편부터 106편까지, 마지막 시편 5권은 107편부터 150편까지입니다. 이렇게 시편을 주제별로 분류를 해서 총 5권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시편 1권 전반부에서 가장 많이 등장하는 핵심 단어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어찌하여입니다. 어찌하여, 어찌하여 이 단어가 굉장히 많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시편 10편에 보시면 여호와여 어찌하여 환난 때에 숨으시나이까. 시편 22편에는 내 하나님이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내 안에서 불안해하느냐. 이렇게 시편 1권에서는 어찌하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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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는 말이 계속해서 반복해서 나옵니다. 시편 1권의 전반부는 이 고난과 환난을 당하는 저자가 자기 신세를 한탄하면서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어찌하여 어찌하여 이렇습니까? 하고 부르짖는 것입니다. 근데 시편 1권의 후반부로 가면요, 25편에서 41편을 보면 그 주된 내용이 바뀝니다. 처음에는 어찌하여 어찌하여 하면서 자기 신세를 한탄하다가 후반부에 가서 가장 많이 등장하는 단어는 내 죄, 내 허물입니다. 자신이 당한 환난 때문에 신세 한탄을 하던 시인이 이제는 자신의 죄와 허물을 발견하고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기 시작합니다. 점점 성숙해져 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황과 환경을 탓하다가 남을 탓하다가 이제는 자기 자신에게 초점을 맞추어서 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 시편의 원독자는 바벨론 포로기를 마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성전을 재건해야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여러분, 이 돌아온 백성들이, 포로에서 돌아온 백성들이 예루살렘 성전, 폐허가 되어 있는 예루살렘 성전을 보고 어떤 마음이 들었겠습니까? 굉장히 슬퍼하지 않았겠습니까? 어찌하여 어찌하여 하나님의 성 예루살렘이 이렇게 황폐하게 되었습니까? 하면서 신세 한탄하면서 그렇게 탄식을 했을 겁니다. 처음에는 그렇게 탄식을 하다가 점점 자기 죄를 돌아보기 시작합니다. 영적으로 점점 성숙해져 가면서 자신의 죄와 허물에 대해서 참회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의 죄 때문에, 이거는 그 누구의 탓도 아니고 나의 죄 때문이었구나. 나의 허물 때문에 이렇게 되었구나. 자기 스스로를 돌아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시편 저자가 의도적으로 이렇게 시편을 구성해 놓았습니다. 독자들이 시편을 차례대로 읽으면서 점점 성숙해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시편을 구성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런 시편의 흐름에 따라서 처음부터 천천히 묵상하면서 150편까지 읽어가다 보면 우리의 신앙이 점점 성숙해지고 좀 더 깊어진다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읽은 본문 시편 47편은 시편 2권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시편 2권에는 새로운 주제가 등장합니다. 시편 2편에서는 어찌하여 어찌하여 신세 한탄하던 자들이 점점 성숙해지면서 자기 죄와 허물을 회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다음 성숙한 모습은 무엇일까요? 그것이 바로 시편 2권의 주제입니다. 시편 2권의 주제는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 그리고 왕되심입니다. 오늘 본문 시편 47편에서도 두드러지게 등장하는 것이 하나님의 주권이고 하나님의 통치고 하나님의 왕되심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시편 기자는 지금 백성들이 신세를 한탄하는 데서 더 나아가서 자기의 죄를 회개하고 거기서 더 깊이 들어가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왕되심을 찬양하기를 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 성숙도는 지금 어디까지 와 있는지 한번 점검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지금 어떤 상태에 와 있습니까? 어찌하여 어찌하여를 반복하면서 사람을 탓하고 환경을 탓하고 원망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니면 거기서 조금 더 성장해서 남을 탓하고 하나님을 탓하기보다는 나 자신을 탓하고 다 내 탓이다, 내 잘못이다, 내 죄 때문이다, 그렇게 참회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는 거기서 더 나아가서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통치를 인정하고 하나님의 왕되심을 찬양하기를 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처음에는 뜻대로 되지 않는 현실 때문에 원망하고 불평하다가 점점 신앙이 깊어지고 성숙해지면서 자기의 잘못을 깨닫고 회개하고 뉘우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깨닫게 되죠. 아, 이 모든 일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었구나. 다 하나님의 원대하신 계획과 뜻 아래에서 이 모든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것이구나. 그 마침내 하나님을 찬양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 하나님을 열방에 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시편 47편은 짧은 9절로 되어 있지만 하나님이 11번이나 언급되고 있습니다. 매 절마다 하나님이 등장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만큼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얼마나 자주 등장하고 있습니까? 구역 모임에서 하나님이 얼마나 자주 언급되고 있습니까? 사람들과의 만남 속에서, 오고 가는 대화 속에서 하나님이 주어가 되고 있냐는 것입니다. 저희 집사람이 MIP 기도 모임을 하고 있습니다. 그 기도하는 엄마라는 모임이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사모님들만 모여있는 이렇게 그룹이 있어요. 그룹이. 그 사모님들만 모여서 같이 기도하고 또 나눔을 합니다. 거기에 이제 다녀오더니 저한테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거기에 계신 분들과 모임을 나눔을 하는데 하나님이 빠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매 대화 속에 늘 하나님이 등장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셨어요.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이런 마음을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역사하셨어요. 하면서 하나님이 없으면 대화가 되지 않을 정도로 계속해서 늘 하나님을 언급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늘 하나님을 의식하면서 살아가니까 이 대화 속에서도 하나님이 끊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기도 생활이 있고 생활 기도가 있습니다. 기도 생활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오늘 중 하루 중에 어떤 시간을 정해놓고 그 시간에 기도하는 것을 기도 생활이라고 합니다. 하루 중 특정한 시간을 정해서 그 시간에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생활 기도가 있습니다. 생활 기도는 우리의 일상생활이 기도로 가득 채워져 있는 것을 말합니다. 기도하면서 일상을 살아가는 거예요. 사람들을 만날 때도 기도 가운데 만나고, 사람들과 대화할 때도 기도하는 가운데, 기도하는 마음으로 그 사람과 대화를 이어 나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기도 안에서 생활하는 것을 생활 기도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우리가 늘 사람들을 만나고 대화하고 일을 할 때 늘 하나님을 기억하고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한다면 하나님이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경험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대화 속에서 하나님이 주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녀들과 이야기를 나눌 때도 마치 하나님이 옆에 계신 것처럼 함께 이야기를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벌써 10월 달입니다. 지난 시간들을 돌아보면서 내가 무엇을 했느냐 보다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우리 가정에, 우리 자녀들에게 어떤 일을 행하셨느냐, 그것을 돌아보고 서로 나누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시편 기자도 하나님을 여러 번이나 반복하면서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편 오늘 말씀해 보시면 하나님에 대한 찬양으로 가득 채워져 있어요. 우리 전반부 1절에 보시면 너희 만민들아 손바닥을 치고 즐거운 소리로 하나님께 외칠지어다. 중간에 6절에 보시면 찬송하라 하나님을 찬송하라 찬송하라 우리 왕을 찬송하라 외치고 있습니다. 마지막 후반절 9절도 하나님에 대한 찬송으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시인은 왜 하나님을 찬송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까? 2절에 보세요. 2절. 그 이유가 나옵니다. 2절 한번 읽어볼까요? 2절 시작. 지존하신 여호와는 두려우시고 온 땅에 큰 왕이 되심이로다. 아멘. 하나님의 속성 세 가지가 나옵니다. 첫째, 하나님은 지존하십니다. 둘째, 하나님은 두려우신 하나님이십니다. 마지막 세 번째, 하나님은 온 땅의 큰 왕이 되십니다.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 이유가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 자녀들을 좋은 대학에 들어가게 해주시고 돈을 많이 벌게 해주셔서 하나님을 찬양하십니까? 아닙니다. 우리는 그것보다 더 큰 이유 때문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바로 지극히 존귀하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지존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두려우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온 땅을 다스리시는 큰 왕이 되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이스라엘만의 하나님이 아닙니다. 온 땅의 큰 왕이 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열방과 모든 나라와 모든 민족들을 다스리시는 큰 왕이 되십니다. 선지서를 보면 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신 이유가 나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이 열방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열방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셨다는 거예요. 이스라엘도 그 열방 안에, 하나님이 다스리는 그 열방 안에 이스라엘도 들어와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나라를 축복해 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모든 나라, 모든 민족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 카테고리 안에 우리나라가 들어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나라를 사랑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 자녀들만 잘 됐으면 좋겠고, 우리 형제 자매들이 잘 됐으면 좋겠고, 우리 부모님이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은 그보다 훨씬 더 크신 왕이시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자녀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 자녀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가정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 가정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나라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 나라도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고작 내가 출석하는 교회, 내 가정만을 돌봐주시는 하나님이라면 어떻게 그 하나님이 크고 위대한 하나님이 되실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우리가 그런 하나님을 높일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열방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 자녀들뿐만 아니라 온 땅을 통치하시고 다스리십니다. 그 크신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1절에서 너희 만민들아 찬양하라로 시작해서 마지막 9절에 뭇나라들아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라로 끝마치고 있는 것입니다. 아주 스케일이 큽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마음이 넓어야 합니다. 우리 하나님이 크고 넓은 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하나님이 크신 왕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도 그 하나님의 넓은 마음을 가지고 이웃들을 돌아보고 이웃들을 사랑하고 섬기고 열방을 품고 나아갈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나밖에 모르는 이기적인 마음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그런데 이 지존하시고 두려우시고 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선택하셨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3절에 여호와께서 만민을 우리에게, 나라들을 우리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셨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4절에 보시면 우리를 위하여 기업을 택하셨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열방을 다스리시는 큰 왕이십니다. 근데 그 하나님이 바로 우리를 선택하셔서 나라를 우리 발 아래에 복종케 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기업을 택하여 주셨습니다. 나의 하나님이 되어 주셨다는 거예요. 그 크고 위대하신 하나님이 저기 멀리 계신 하나님이 아니라 바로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의 하나님이라는 말씀입니다. 여기서 이스라엘의 소명이 드러납니다. 열방의 하나님께서 나를 선택하셨다면 우리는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할까요? 열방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열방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높이게 만드는 제사장 나라가 그러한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열방을 다스리시는 큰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열방이 주께로 돌아오기를 원하십니다. 모든 나라, 모든 족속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높이기를 원하십니다. 이 일에 누가 쓰임을 받습니까? 이스라엘이 하는 일이 그 일이에요. 이스라엘이 제사장 나라가 되어서 열방이 주님께로 돌아오는데 귀하게 쓰임받게 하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바로 그거라는 거예요. 열심히 전도하고 열심히 선교해서 믿지 않는 열방들이 주님께로 돌아오게끔, 그들의 입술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게끔 만들어내는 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1884년에 두 명의 선교사가 우리나라를 찾아왔습니다. 언더우드 선교사와 아펜젤러 선교사입니다. 이 두 사람은 모두 다 미국의 엘리트들입니다. 언더우드는 이제 의사죠, 의사. 우리나라도 그렇지만 당대 의사는 굉장히 촉망받는, 참 존경받고 촉망받는 잘 나가는 직업입니다. 근데 이분이 그 모든 것을 내려놓고 참 동양의 미개한 나라, 우리나라에 왔습니다. 사실 그때 당시만 해도 동양으로 간다 하면 중국이나 일본을 생각했지 우리나라는 지도에도 없어요. 그런 의미도 보이지도 않는 작고 미미한 우리나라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그들이 왔다는 것입니다. 열방이 하나님을 찬양하게 만들기 위해서 우리나라를 찾아와서 복음을 전한 것입니다. 그들을 통해서 우리나라의 복음이 전해지게 되었고 오늘날까지 엄청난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우리 모두 다 선교사입니다. 가든지 보내든지 해야 합니다. 내가 직접 가서 복음을 전하든지 아니면 내가 물질과 기도로 후원해서 보내든지, 그리고 열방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일에 우리가 헌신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가장 먼저 우리 가까이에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할 수 있어야 합니다. 믿지 않는 우리 자녀, 친구들, 부모님, 그들을 전도해서 하나님을 높이게 만들어야 합니다. 이 지역에 사는 사람들을 열심히 전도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게 만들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자녀들이 공부 잘하고 성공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 자녀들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높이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것이 공부하는 목적이고 일을 하는 목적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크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지존하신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의 크고 넓고 원대한 계획을 깨달아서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교회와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만이 아닙니다. 열방의 하나님이십니다. 때문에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해야 합니다. 우리 다 같이 8절 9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묵백성을 다스리시며 하나님이 그의 거룩한 보좌에 앉으셨도다. 문나라의 고관들이 모임이여 아브라함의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다. 세상의 모든 방패는 하나님의 것이며 그는 높임을 받으시리로다. 아멘. 여러분들은 지금 어떤 근심과 걱정을 하고 있습니까? 어찌하여 어찌하여 탄식하고 신세 한탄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니면 내 죄를 회개하고 참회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이제 열방을 다스리시고 내 삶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왕되심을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서양 속담에 그런 말이 있습니다. 흐르는 냇물에서 돌들을 치워버리면 그 냇물은 노래를 잃어버린다. 흐르는 냇물에서 돌들을 치워버리면 그 냇물은 노래를 잃어버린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 이 돌에 부딪혀서 시냇물이 아름다운 소리를 만들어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네 인생에서 돌들을 다 거두어 가신다면 우리는 아름다운 소리를 잃어버릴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고통당해서 넘어지고 큰 문제 앞에 낙심하고 좌절해서 어찌하여 어찌하여 할 그때가 하나님께 가장 아름다운 노래를 불러드릴 수 있는 때입니다. 바로 그때 우리는 진정으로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앞에 놓인 돌부리 때문에 불평하지 마시고 그것 때문에 내 영혼이 순결해지고 하나님을 더 크게 찬양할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만왕의 왕이시고 천지 만물을 다스리시는 하나님께서 그 모든 문제와 어려움을 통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게 만드실 것입니다. 우리의 입술에서 하나님에 대한 찬양을 고백하게 하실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주권 아래서 일어나는 일임을 인정하게 하고 고백하게 하셔서 우리를 통해서 영광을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6절 7절 말씀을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찬송하라 하나님을 찬송하라. 찬송하라 우리 왕을 찬송하라. 하나님은 온 땅의 왕이심이라. 지혜의 시로 찬송할지어다. 아멘.